드디어 모든 인형 가방에 활성화, 비활성화 기능이 추가되었다. 그리고 다수의 인형 가방을 소환하고 스킬 쓸 때 발생하던 지연 현상이 완화됐다. 활성화, 비활성화 해준 게 굉장히 엄청난 가패치고, 와 이걸 해줬다, 어 좋다, 어 막 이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원래 당연히 온오프가 돼 있어야 되는 건데 이제 해준 거를 왜 좋아하느냐 이런 시각이 있습니다. 그냥 객관적으로 이 상황만으로 봤을 때는 이렇습니다. 해준 거는 좋아요. 이건 잘한 겁니다. 당연히 안 해줬을 때 화가 났으니까 해줬을 때 화가 안 나야 정상 아니겠습니까? 해줘도 화내고 안 해줘도 화내면 왜 해줍니까? 그러니까 해줬을 때는 <laughs> 당연히 좋아해야 된다. 어 좋다, 잘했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는 그냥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. 이번에 패치가 됐다는 거는. 한 달, 지금 거의 두 달이죠? 일월 초에 나왔었으니까 그 가방이. 근데 두 달이 지나서 했다는 거는 기존에 온오프만 되는 가방을 팔기 위한 상술이었다라는 그런 비난을 피할 수가 없어요. 어, 다른 가방에 온오프를 안 해놓고 그 가방에만 온오프를 해놨기 때문에 당연히 그 가방을 많이 산 게 있거든요, 사람들이. 인정하시죠? 어, 이건 온오프가 되네? 이러면 샀단 말이에요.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온오프를 넣었다. 그런 비난을 피할 수가 없을 겁니다. 하지만 전체적인 마비노기의 전체 유저를 위해서는 이거는 당연히 했어야 되는 거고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다만 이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피해를 봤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분들은 기사단 가방 구매하신 분들 있죠. 그러니까 가방 키트를 샀거나 아니면 그 가방 자체를 유저한테 구매를 했던 사람들, 그 사람들은 다 지금 화가 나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근데 지금 별 말이 안 나오고 있는 걸로 봐서 그냥 잘 넘어갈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처음에 일월 달에 이렇게 패치가 됐었다면 어 좋아 이랬겠지만은 당연히 해야 될 패치이기 때문에 지금 뭐 어 좋네 뭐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않나. 아 일단 첫 번째로는 이게 인형 렉만 사라진 게 아니라 여러분 이거 차지할 때 렉이 많이 걸렸었어요. 이 정도로 빠르게 차지가 된 적이 없어. 나 지금까지 마비노기 하면서. 야, 이 속도 어떻게 할 거야? 이거 뭐야 도대체? 스킬 차지 왜 이렇게 빨라졌지? 오! 어, 나 지금, 나 지금 느낀 건데, 얘네가 돈을 분산해서 가. 옛날에는 하나의 아이템에 여러 명이 한꺼번에 붙어있고 그랬었거든? 이거 봐, 지금 봐봐. 아예 따로따로 갔지, 지금. 겹치질 않아. 따로따로 하잖아, 이거 지금 봐봐.
안 돼, 이거 봐. <laughs> 아예 확연히 차이 나지? 아예 <laughs> 차징이 미친, 차징으로 올라가질 않아. 스킬이. 아이, 미쳤어, 진짜! <laughs> 와! 아니, 이거 할 수 있었는데 왜 안 한 거야, 지금까지? 아! <laughs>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이일에 업데이트된 인형 렉 개편. 첫 번째로는 스킬 차지하는 메커니즘이 바뀐 것인지 차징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고요. 그리고 인형을 소환한 상태에서 그 인형이 돈을 먹으러 갈 때 예전처럼 하나에 다 같이 몰려가지 않고 따로따로 분산돼서 가는 게 보였고, 돈을 먹으라고 해놓은 상태에서도 어떠한 렉도 저는 감지가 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on off 같은 경우에는 특정 가방에만 달려 있었는데 이번엔 전부 다 되는 걸로 바뀌어서 어 뭐 그건 당연히 돼야 되는 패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, 거기에다가 인형렉까지 완전히 그냥 완화라고 써있어요, 패치 목록에는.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어 완화가 아니라 척결이야, 척결. 이런 패치라면 솔직히 연장 점검 이십사 시간 걸려도 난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아. 예. 우와, 미쳤다! <laughs> 야, 이 정도면 갓웅석이지. 아, 사랑합니다! 웅석이 형! 사랑해요! 네? 사랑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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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은 좀 오버였나? 남자끼리인데 사랑은 좀 그랬나? 당신은 저의 영원한 아이돌이에요. 존경합니다! <laughs> 와, 이거로 정말 영원히 제발 마비노기에 남아주세요. 제발 그냥 가지 마세요. 영원히 그냥 마비노기 망할 때까지 그냥 같이 망해주세요. 아, 망하는 거 아니라 어, 같이 해주세요. <laughs> 와, 키트를 안 내고 이걸 한 거야. 너무 감동적이야, 나 지금. 이게 원래 이게 당연한 거긴 한데 감동적이야. 지금 키트 나올 타이밍이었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습관적으로, 그지? 어, 근데 이렇게 진짜 이렇게 엄청난 패치를 해줬는데 마비노기에 유저가 없어서 이런 일을 잘했다는 걸 칭찬해줄 사람이 없어. <laughs> 유저가 없어. 어떡해. 너무 슬픈 일이야. <laughs> 이렇게 잘했는데 칭찬해줄 사람이 없다니. 어, 너무 슬프다. 이 년만 빨리 해주지. 아, 이 년 전에는 우리 형이 없었죠?
그리고 그는 이번 주 토요일에 버그찾기에 나서는데.
버그 찾기 나서는 거 도와드리는 거지, 이제. 일할 거리를 찾아드리는 거지. 아, 이거 이제 이거 버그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어떻게 뭐 고쳐주실래요? 이렇게 한번 <laughs> 같이 한번 들이대 보는 거지 뭐.